경영이라고 하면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 있다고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본질에 초점을 맞추면 경영의 원리 원칙도 단순하다. 일본 경영의 신 이나모리 가즈오는 인간 사회에서 무엇이 올바른가라는 가장 기본적인 판단 기준을 근거로 만들어진 경영 12개조를 습득한다면 누구든지 성공적으로 경영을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왜 이 사업을 하는가? 혹은 왜 이 회사가 존재하는가라는 질문. 다양한 생각들이 있겠지만 사업의 목적이나 의의는 가능하면 차원 높은 것이어야 한다. 나는 숭고한 목적을 위해 일하고 있다라는 대의명분을 갖지 못하면 인간은 마음속에서부터 열심히 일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나모리 가즈오가 교세라를 설립했을 때 그는 사업의 목적은 무엇인가라는 문제에 직면했다. 파인 세라믹스 기술을 세상에 내놓는 것을 목적으로 삼은 가즈오. 그러나 창업 3년 차에 그는 젊은 사원들의 반란에 직면했다. 교세라에서 1년 정도 근무하고 일이 익숙해질 무렵 사원들은 승진할 때 어느 정도 대우를 해줄 것, 보너스를 일정 금액 이상 지급할 것 등의 요구서를 내밀며 단체 교섭을 요구했다. 고민하던 이나모리 가즈오는 사원들을 모아놓고 사흘간 밤낮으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했다.
나는 경영자로 나만 잘나가면 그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입사한 여러분이 진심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기업을 만들고 싶어요. 나는 목숨을 걸고 이 회사를 지켜내고 여러분들을 지켜낼 것입니다. 만약 내가 허술한 경영을 하면 나를 죽여도 좋습니다.
가즈오의 말을 믿어준 그들은 요구를 철회하고 회사에 남아 열심히 일했고 이후 간부로 성장해 교세라의 발전에 일익을 담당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가즈오에게 기업 경영의 본질을 깨닫게 해준 계기가 됐다. 기업을 경영하는 진정한 목적은 현재는 물론이고 미래에도 사원들과 그 가족의 생활을 지켜나가는 데 있다는 것. 교훈을 얻은 가즈오는 물심양면으로 전 사원의 행복 추구를 가치로 내세웠고 인류 사회의 진보 발전에 공헌한다는 항목을 추가해 교세라의 경영 이념으로 삼았다.
성공으로 이르는 지름길은 없다. 노력이야말로 성공에 대한 왕도다. 여기서 노력이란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한다.
기업 경영은 아마도 마라톤에 비유하자면 장기 레이스일 것입니다. 우리는 첫 출전한 초보자 집단입니다. 선발주자인 대기업은 선두 집단을 형성해 이미 코스 중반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초보 러너인 우리는 처음부터 전력 질주를 해봅시다.
교세라는 멈추지 않고 발전을 거듭했고 창업 후 12년이 흐른 1971년 주식시장에 상장했다. 결코 평범하지 않았던 교세라의 노력. 교세라는 마쓰시타 전자공업이 만드는 TV 브라운관용 fine ceramics 부품을 제조하기 위해 창업했는데 제품은 만들기 어려웠지만 가격은 한 개에 9엔에 불과했다. 대기업 전기 메이커의 하청업체로서 생산하고 있다면 기업을 성장시키기 힘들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교세라가 대기업이 되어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았을 때 중요한 것이 있었다. 아주 작은 규모로 시작했지만 아이디어를 짜내고 창의력을 발휘하면서 사소한 일에도 끊임없이 노력해왔다는 사실이다. 기업이 발전하기 위한 요소는 어려운 데 있지 않다. 사소한 일도 한 걸음 한 걸음씩 충실하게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여 나가는 데 있다. 이 노력을 계속하다 보면 틀림없이 회사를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위대한 기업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을 것이다. 또 경영자 자신의 인생에도 수많은 결실이 안겨질 것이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세이와주쿠 뉴욕의 아카데미에서 하나의 자력과 두 개의 타력이라는 강연을 했다. 경영자의 힘을 최대한 발휘해 나가는 자력과 사원들의 협력이라는 타력을 얻는 것. 그 위에 선한 마음을 갖고 선한 일을 하다 보면 또 하나의 타력인 이 세상에 존재하는 위대한 힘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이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경영 12개조. 이를 통해 모든 이가 경영을 더욱 훌륭히 해나가고 사원들의 행복을 물심양면으로 추구해 나가기 바라는 마음이 가즈오가 남긴 마지막 유산인 것이 아닐까.